오랜만에 본다 너.
お。
ケント。
いや。
天沢。
왔네.
お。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あ、よろしく。
뭐야?
ん？
なあ。
えっと。
え？
아.
実は。はあ。
それって。
うん。でも。
ああ。
ん？
あ。
타이밍이 안 좋긴 했다, 야.
なあ。
うーん。うん。
음. 저기 구석탱이에 있는 거 이토쿠라지? 너답다.
糸倉。
最悪。
<laughs>
なあ。
담배꽁초가 그래서 있는 건가요? 어, 너무 날카로운데.
ああ。
は
え？
あ。あのさ。
うーん。
あんた。え？まあね。はあ。あのさ。
쿠루마자키 있었지, 낯가리는.
えっと。ん？
うーん。ねえ。
わかった。
お。
あのさ。
ああ。
言っとくけど。
욕심이 많구만. 학비 면제는 못 참지.
八神さん。何？
あのさ。
ねえ。
ん？
뭐야? 코드가 아름답고 어쩌고 저쩌고.
はい。やった。あの。
はいはい。
やった。八神さん。
ああ。
아하. 이렇게 파츠를 개발하라고? 뭐야 이 색깔 놀이. 이거 이미 가지고 있다는데? 뭐가 엄청 많네. 칙칙한 아, 알루미늄 없네. 음. 일단 강화를 해야 되나? 이동속도 강화. 그리고 선회 속도 강화. 음. 이런 것도 강화는 못하고 부족하구나. 이렇게 하고 됐어. 아, 이렇게. 아.
근데 따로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긴 하다. 음. 일단 이렇게. 연습 시야. 내 기체에만 커스터마이징을 했지만 에이아이도 역시 커스터마이징 해야겠지. 오, 선호, 선회 속도 빨라졌어, 빨라졌어.
よし。
야, 니들 뭐해.
いけ。いいね。
よし。
먹어, 아이!
け。
먹으러 도마, 돌아다니라고 너희들.
マジかよ。
쏘지마, 쏘지마.
やられたな。まずいな。ち。
悪くないぞ。
よっしゃ。
또 어딨냐? 아이! 저쪽에 있으면은 못 먹지.
マジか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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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 그거 꼭 먹어야 돼.
まだいけるぞ。
よし。
이거 잘하면 되는 것 같은데.
いいね。
됐어, 됐어.
いいね。
やられてたまるか。
끝!
最高の気分だぜ。
방어보단 스피드랑 공격 위주요? 알겠습니다. 스피드가 좋죠, 아무래도. 근데 우리 에이아이 애들이 이번에 좀 도움이 덜 된 것 같은.
なあ。
はい。
え？
そうです。
へえ。
호, 화도 안 내고.
さくら。
<laughs> 홍해머.
あ、はあ？
糸倉。なあ。
え？あんた。は
いや。
あ。
팀워크가 쭉쭉 오르는구만. 아, 이야기 먼저 하라고 식당에서? 알았어. 하면 되잖아, 하면. 아이. 에헤이. 이 땅 어디야? 어라, 왜 이 층이었어? 일 층인 줄 알았네.
여기 있다.
糸倉先輩。
はあ。
はい。
うーん。
<laughs> 치지 마.
ねえ。
ところで、
はい。
なあ。
うーん。
ああ。
うーん。
あのさ。
なるほど。なあ。
えっと。
아하. 그거는 좀 배 아프긴 하겠다.
へえ。
はあ。
ところで、
그거 삐뚤어질 만했다.
そうです。
うーん。
차 마시는 타임이라고 했지만 차는 없었는데.
なあ。
반란군. 반란군이 음.
お断り。
ところで、
<laughs> 하마사와 동생 같은 멍청이. 내가 땅크를 몰고 나가서 니놈들 머리통을. 이게 제오 공화국이었던가요? 가끔씩 티비에서 나오는 걸 보는데 케이블 방송. <laughs> 꼭 선전할 때 그 장면으로 선전을 하더라고요. 뭐 그 장면이 워낙에 유명하긴 하지.
ね
조난 고등 전문학교.
そうです。お願いします。
ああ。
そうだな。
うん。八神さん。
커스터마이징 해야지. <laughs> 그거, 그거 어디 보고 말하는 거죠? 어, 삼만 증액. 음. 아, 선회속도 강화로 할 걸 그랬나? 못했어. 얘가 쉴드 타입이니까 얘는 이걸로 바꾸고, 얘가 밸런스 모터구나. 뭐 배터리 정도는 괜찮겠지. 가자. 오, 여기가 대회장인가. 로봇. 어, 저거.
なあ。
저게 그 날치기 로봇인가?
察するに。無論です。
おう。
お願いします。
맡겨둬.
八神機、行きます。
야가미기. 이키마스. Friday, Saturday, Sunday.
いいね。
何ですと？
よし。
오씨.
行け。
부스팅했어 방금?
いいですぞ。
まずいな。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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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よし。
야, Saturday 죽여.
いいね。
Saturday 죽여.
行け。
マジかよ。よっしゃ。いいね。
부스팅 오!
いいね。
끝이다.
よし。最高の気分だぜ。
흥, 허접스럽구만.
いや、高森。ああ。
우승?
え
うん。
バカなの？
<laughs> 마카나노.
はあ。
頑張るぞ。
おう。
오호.
ああ。
안 그래도 조그만 부위인데 이게 이렇게 갈린다고? 그렇군. 요것만 주는구나. <laughs>
うん。
회의 보이콧이요? 그거는 이토쿠라니까.
おい。
<laughs> 이토쿠라 했다. 아무래도 디엘씨에서 주는 로봇이 좋긴 하겠죠? 음, 디엘씨가 뭐 그런, 그런 거니까. <laughs>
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
察するに。
무기 개발. <laughs> 저 설계도는 뭐냐?
掟川。
なんだ。そうだな。
はあ？
이미 정해진 거를 다 주고.
うん。
ざけんな。
最適解だ。
偉そうに。
なんだ。
はあ？
의견이 있다면 받겠다만.
うん。
うん。
아이디어 회의.
掟が。ああ。
ですが。ええ。
벌써 순종해버렸네. <laughs>
うん。
あの。
いや。
はあ？ち。
うん。
시작하자마자 바로 부정하는 거 봐.
あ、え、んえっと。
まあ。
ごめん。
いや。
うん。
멋진 무기라.
え
糸倉。
うーん。
ん？
まあね。
なあ。
うん。
なあ。掟川。
ああ。
は
원거리 무기보다는 그냥 드릴로 박살내는 게 더 편할 것 같긴 하지만요. 진짜로.
八神さん。
あ。ああ。
새로운 파츠. 오. 사용 코스트가 많이 늘었네. 배터리도 육십짜리가 생겼고, 뭐 알루미늄이 없긴 하지만. 스피드 모터 S. 이거 속도 빠르겠네.
샤크드릴 버전 빛나네. 오, 공격력이 십 늘어났네. 콩해머. 콩해머. 그러고 보니 콩해머 쓰는 게 좋다고 했었죠? 스파이더샷이 이게 그 총알이구나. 빠바바바바바. 음, 탄수는 목다? 이거는 이런 느낌? 이거는 교체 S로 하고, 사용 코스트가 생각보다 높지 않구나. 지금 코스트 상한이 넘어버렸네. <laughs> 코스트 상한 장난 아닌데? 이거 넘기면은 구려진다고 했는데. 아, 어떡하지? 코스트 상한 못 늘리나? 상한 늘려줘. 그렇구나. 배터리구나. 이래서 배터리를 강화시키는 거였어. 너도 배터리 강화당하고 싶어? 그러면 알루미늄을 사와야겠네.
らっしゃいませ。
음, 그렇지. 한 이렇게. 이런 거는 미리 사다 놓는 게 좋지. 돈이 쫙쫙 나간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八神さん。
ああ。
배터리 줘. 아, 와, 코스트 상한 많이 늘었다. 이케다 공업대학. 어? 맵이 바뀌었네.
やってやるぜ。
よし。いけ。
내 거야.
いいね。
悪くないぞ。
いいね。
よし。
マジかよ。よし。
やられてたまるか。
よっしゃ。いいね。よし。
아하, 애들이 너무 허접인 거 아닙니까?
いけ。
허접.
最高の気分だぜ。
<laughs> 너무 허접하구만.
うん。高森。ああ。ああ。
糸倉先輩。やるじゃん。
음. 거지 같은 맵이요? 싫다. <laughs>
やっ た。
거지 같은 맵 싫다.
あ、えっと。
그러고 보니 저번 작품에서 드론 레이스 할 때도 아 이거 개껌딱지 수준이네 라면서 쉽게 하다가 맵이 너무 거지 같아가지고 <laughs> 짜증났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느낌이 드는 건가.
うん？糸倉。
え？うん。
あ
집중력 이. 헤이 헤이 아가씨.
糸倉先輩。
<laughs> 콘솜의 맛.
やるじゃん。はい。やっ
진저에일.
あ。ああ。
た。
なあ。
헐.
はい。え？
ん？
응?
え？
본 적이 있다고?
えっと。
なんだって？
음.
うん。
なあ。
부장님이 갖고 있겠지.